이승재 선수가 네 번째 투수로 마운드를 이어받고 있습니다. 올 시즌 다섯 게임에 나와서 일 구 원승 오 점 사공. 올해 루키인데 상당히 인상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 투수예요.
네, 그렇죠.
시프트가 걸려있지만 뚫어냈습니다. 김재환 선두 타자가 안타.
치르지 않은 가운데 오늘 십,
결국은 장승현이 역전을 시켰고요. 이승재 이천 년생 스윙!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양석환에게 뽑아냅니다. 삼진 아웃.
그러니까 영동대학에 입학한 이후에 투수로 전향을 한 선수니까 야수에서.
네, 코칭 스태프도 잘 꾸려져 있고요.
네,
일 사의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몸쪽 바짝 붙이면서 백사십육에 속구. 좋은 선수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
김인태도 그 중에 하나인데 높게 뜨면서 중견수 잡아낸 와.
지금 그런 좋은 기록을
시즌 타율은 일 할 팔 푼 오 리에 그치고 있고요. 최근 다섯 게임에서는 육 타수 일 안타, 게임에서는 육 타수 일 안타. 어, 볼은 됐지만 볼 진짜 무섭습니다.
<laughs> 네, 예.
<laughs>
잘 봤어요, 오재훈이. 예.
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볼 하나. 왼쪽으로 계속해서 휘어져 나갑니다. 멀리 담장 맞고 떨어졌어요. 이 타구에 멈춤 지시. 김재환이 삼 루까지. 타자자 오재원은 이 루타.
지금 거의 펜스 상단에 맞았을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예.
오늘 안타 두 개는 다 오른쪽으로 나왔어요.
지금 표정이 이게 무슨 볼이야.
음,
<laughs> 지금 스플리트 자체가 상당히 날카로우면서 떨어지니까, 왜냐하면 그동안 대결을 한 적이 없잖아요.
네, 그렇죠.
<laughs> 이게 뭐야 지금. <laughs>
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주자는 삼 루와 이 루. 다시 몸쪽 붙였습니다. 파울.
이제 이승재 투수는 아무래도 대학에 들어가서 투수로 전향했기 때문에 좀 더 기량이 향상되면은 뭐 부상에 대한 염려 이런 거는 별로 없잖아요.
예.
어깨가 아직 싱싱한 편이에요.
투 앤 투. 이제는 풀 카운트입니다. 빗맞으면서 파울 지역에 공 뜹니다. 유민상이 파울 지역에서 기다립니다. 쓰리 아웃. 잔루는 삼 루와 이 루였습니다.